오랜만에 친하게 지내던 고등학교 동창들과 보기로 한 날이다. 친구들은 다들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 건물 안으로 들어오는 발걸음의 주인공, 최첨단이다. 자, 이번엔 또 누가 올까? 꿈 많고 고민도 많았던 조금은 특별했던 우리의 학창시절. 마치 고등학생으로 되돌아간 듯한 우리는 잊지 못할 추억들을 하나 둘 꺼내본다. 그때 기억나? 우리 종자산업과에서는 토마토 서리가 유행이었어. 뒤돌면 배고팠던 우리는 틈만 나면 선생님 몰래 하우스로 들어갔지. 무성히 자란 초록빛 이파리들 사이로 다니면서 느껴지는 이 긴장감. 토마토를 하나 따서 입에 넣었을 때 그 달콤함과 짜릿함. 아니, 어느 고등학생이 학교에서 서리를 해봤겠어? 어? 잠깐만. 에이씨, 쌤이다! 애들아, 뛰어! 종자산업 분야 영마이스터가 되기 위한 종자 생산 및 육종 분야 전과정을 실무 위주로 교육하고 있으며 스마트팜 작물 매니저 육성을 위해 다양한 작물을 재배하는 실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경 임업 분야 취업을 위한 임업 종묘, 조경관리 분야에 대한 실무 교육을 진행하고 있으며 종자 디엔에이 분석, 조직 배양, 종자 가공을 위한 다양한 실험 실습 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이 선택한 농업 분야에 취업할 수 있도록 다양한 고교학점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 외 매년 두세 명의 농업직 공무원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첨단아, 너희 과에 있었던 재밌는 일도 이야기해줘.
내가 고등학교에 입학하고 얼마 안 됐을 무렵 어느 무더운 여름날, 농기계 운전 실습 중에 기계 조작이 생각처럼 되지 않아서 너무 당황스러웠어. 여러 시도를 해봤지만 쉽게 해결되지 않았지. 그때 보다 못한 내 친구들이 교무실로 달려가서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했어. 멋진 선글라스를 딱 쓰시고 나타나셨던 선생님. 복잡한 농기계를 척척 능숙하게 조작하시더니 단번에 문제를 해결해 주셨지. 크, 역시 어느 학교에 이런 멋진 선생님이 계실까? 첨단시설과는 첨단시설 및 농업환경 관리를 위한 전문 기술인력 양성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농업기계 및 건설기계, 작업정비 실무교육과 소형 무인기 운용 및 조종 실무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복합환경 제어를 위한 농작물 생산환경 제작 및 운용 실습과 첨단 온실 자동화 시스템 운용을 위한 전기전자 분야의 기초 실험 및 실습을 하며 농업 첨단 시설 설치 운용을 위한 용접 실무교육까지 담당하고 있습니다.
건강이 너 이번에 개발한 건강기능식품 해외에서 난리라며? 축하해, 친구야. 그날은 실습실에서 교내 프로젝트 발표대회 준비 때문에 정신없는 날이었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 우리 조원들과 함께 방과 후에도 늦게까지 남아 과제를 하고 있었지. 해도 해도 문제가 안 풀려서 결국 친구들은 집에 가고 나 혼자 남아 마무리를 하기로 했어. 내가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해내는 사람인 거 다들 알지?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고 점점 지쳐가는데 선생님께서 나를 발견하고는 머리 좀 식히고 하자 하시더니 짜장면을 나누어 주시는 거야. 그날 선생님과 먹었던 짜장면과 그 안에 담긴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을 나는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
바이오식품 영마이스터가 되기 위한 식품, 건강기능식품, 바이오의약품, 화장품 분야의 생산 제조부터 품질 관리까지 전과정에 대해서 실무 위주로 교육하고 현장에서 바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식품품질관리원을 양성하기 위해 다양한 미생물 검사 실습을 합니다. 유산균, 프리바이오틱스, 이지에프 등 바이오 제약, 건강기능식품 분야 취업을 위한 세포 배양 및 미생물 배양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으며 식품 분석 교육과정과 에이치엠알 편의식품 가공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오식품과는 이러한 실무 교과목과 더불어 젤라또, 제과제빵, 바리스타, 화장품 제조 등 다양한 동아리 교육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른들은 다 비슷해 보이지만 그 추억의 조각들은 제각기 다른 모양새다.
학창시절의 우정도 열정 담긴 추억들도
특별한 꿈을 찾는 당신, 그 답은 우리 안에 있다.
그 답은 우리 안에 있다. 미래 농생명 산업의 희망을 찾는 김제 농생명 마이스터 고등학교.